이제 칠십이 번을 가보죠. 칠십이 번입니다. 자, 상급. 아, 자꾸 자꾸 할 것 많고 자꾸 속도를 내야 되는데 하나만 더 해드리면, 어, 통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사전 사후 내지는 내부 외부 통제만 나왔지만은 좀 넓은 의미의 통제를 본다면 또 하나 여러분을 당황할 수 있게 하는 게 공식 통제와 비공식 통제라는 분류도 있습니다. 요건 아마 여러분이 시험 기출에 거의 잘 못 봤을 텐데 이건 사실 이론적으로는 사실 공식 통제, 비공식 통제부터 시작합니다. 알겠죠? 공식, 비공식. 이거 팩트 경찰학 기본 강의 때 소개했으니까 꼭 강의 그거 한번 참고로 한번 보십시오. 알았죠? 네, 봐두시고 이거 공식, 비공식. 공식은 그냥 정부의 조직을 갖고 있는 공무원들이 하는 게 다 이건데 우린 요 비공식의 대표적인 게 시민단체, 엔지오. 이들이 하는 것들이 이런 비공식 통제에 많이 들어갑니다. 언론이라든가 언론. 오늘 특강 기념으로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정당도 비공식 통제 장치에 들어갑니다. 정당. 알겠죠? 국회 아니에요. 정당. 정당 딱 들어오면 아마 거의 혼동할 거예요. 정당은 비공식 통제에 들어갑니다. 알았죠? 네. 이게 오픈 카카오방이면 전부 다 이모티콘을 눌러주세요 할 텐데 <laughs> 실제 강의라서 이모티콘을 마음으로 누르도록 하시고, 네. 자, 다시 진도를 좀 나갑시다. 오늘은 진도를 팍팍 나가봅시다. 자, 칠십이 번. 자, 상급 경찰기관장의 지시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소속 경찰기관이 아닌 다른 경찰기관의 소속 직원의 복무 실태, 업무 추진 실태 등을 점검하는 것을 교류감찰. 네, 요거 꼭 체크해 두십시오. 감찰에서 단독 시험으로 딱 내기 좋은 게 교류감찰입니다. 교류감찰. 자, 교류감찰이라고 이는 내부 통제 제도에 한다. 그렇죠. 왜? 경찰 내부에서 일어나잖아. 감찰관이 여기 위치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교류감찰이라 하더라도 교류감찰은 자, 요거는 별도로 좀 봐두는데 일반적 감찰 말고 교류감찰인데, 교류감찰은 특징이 원래 감찰은, 자, 원래 감찰은 경찰 조직이 있으면 그 부서에서, 자, 여기 이제 부서장이 있겠죠. 조직의 기관장이 있으면은 그 안에 감찰 역할을 하고 있는 감찰 부서가 별도로 있습니다. 요 감찰 부서 안에 이제 실제 활동하는 감찰 활동하는 직원들이 있겠죠. 그렇죠? 이걸 굳이 알려드리는 이유가 요거는 비틀어 버리면 여러분이 대충 읽다가 아마 혼동할 텐데, 감찰 부서가 있고 예를 들어 기관장이 있는 거예요. 요런 구조가 모든 정부 조직에 짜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활동하고 있는 감찰 활동하고 있는 이 A라는 사람 누구? 이 조직에 있는 감찰을 하는 게 원칙이야. 그래서 요 관할 범위 안에서 해야 되는데 이제 교류 감찰이라는 건 뭐냐면 그 범위를 넘어서 다른 경찰 조직으로 갈 때 이때가 이제 교류 감찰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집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요 교류 감찰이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다른 곳으로 갈 때 교류 감찰인데 중요한 건 교류 감찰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인데 결정을 누가 하느냐면 이 소속 A가 소속된 이 기관장이 아니라 교류 감찰은 그 위에 상급 기관장이 하는 겁니다. 상급기관장이 교류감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서울경찰청 아래에 서초경찰서가 있고 동작경찰서 있으면 동작경찰서, 서초경찰서를 감찰할 때 누가 한다고? 동작경찰서장이 지시하는 게 아니라 그 윗급에 있는 서울, 서울특별경찰청장의 명의에서 하는 거예요. 요걸 기억해야 돼요. 상급. 알겠죠? 교류감찰은. 그럼 나머지 일반적 감찰을 누가 한다? 여기죠. 알겠죠? 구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상급입니다. 체크. 상급 기관장의 지시에 따라서 일정 기간 동안 소속 기관이 아닌 다른 경찰기관의 소속 직원에 저저저고 했죠. 요걸 교류감찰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내부 외부 내부 통제죠. 경찰이라면 다 내부 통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교류감찰하면은 바로 상급이 들어온다는 점을 꼭 주목하고 계셔야 됩니다. 상급이라는 게 바로 교류감찰의 핵심적인 사항이 되는 거죠. 감찰 계획 자체, 여러분 감찰 계획 자체를 세우고 하는 건 어디서 할까? 감찰 계획 자체를 세우는 거. 여기는 바로 감찰 계획 세워가지고 실시하고 하는 것은 요 감찰 부서장에게 합니다. 감찰 계획 자체를 소속 기관장 아니에요. 상급 아니에요. 요건 부서장이 하는 거예요. 부서장. 그렇죠? 요것도 주의해 두고 계셔야 됩니다. 상급 부서가 아니라 바로 감찰 부서장에게 감찰 계획 세우고 액션, 실행, 감찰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나온 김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감찰 활동에 대한 보고는 자, 일조 검찰을 했습니다. 그러면 감찰 결과에 대한 활동에 대한 보고 요건 어디 할까? 자, 제가 계획은 어디서 시작한다고 했었죠? 감찰 부서장 활동에서 결과를 감찰 부서장에게 할까? 아니요. 조직 원리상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알겠죠? 특히 감찰이라는 활동은 어디로 한다? 요 보고는 짠. 알겠죠? 소속 기관장에게 가는 거예요.
구별을 하세요. 알았죠? 그냥 여러분이 아마 대충대충 넘겼을 텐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차이야. 하, 이런 걸 제가 모의고사 낼 텐데 내면은 다 틀릴 겁니다. 여기에는 여러분은 맞추겠죠. 네. 자, 넘어오셔서 칠십삼 번 갑니다. 자, 십구 세 이상은 국민은 아니죠. 자, 요거 이제 십팔 세입니다. 십팔 세. 경찰을 비롯한 공공기관의 사무처리 법령 위반, 부패행위로 인하여 공익을 현저히 하는 경우에는 이백이 아니라 몇 명? 삼백. 알겠죠? 지웠나? 지웠군요. 세트로 기억하라고 했죠. 감사원에 바로 국민감사 청구하는데 십팔 세에다가 인원은 삼백 명의 연사입니다. 감사원 관련해서 그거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칠십사 번. 감찰관은 심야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아니죠. 알겠죠? 심야는 기본적으로 자정부터 여섯 시까지. 그래서 틀렸습니다. 조사를 하여야 한다. 다만 조사 대상자 또는 그 변호인의 심야 조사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심야 조사를 할 수 있고 심야 조사 사유를 명확히 기재해야 되고 뒤에 있는 건 그냥 딸려있는 질문들이죠. 자, 됐고 칠십오 번에 경찰기관의 장은, 자 보세요. 상급 경찰기관의 장의 지시에 따라 소속 감찰관으로 하여금 일정 기간 동안 다른 경찰기관 소속 직원의 복무 실태 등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게 바로 뭐다? 관할구역 밖을 이제 벗어나는 거죠. 여기에 핵심은 어디에 있다? 상급 경찰기관의 장이 핵심입니다. 알겠죠? 상급. 자, 됐나요? 그래서 이러한 교류감찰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꼭 구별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맞고 칠십육 번에 감찰관은 소속 공무원의 의무위반 사실에 대하여 민원 접수한 경우에 접수한 날로부터 일 개월 아니죠. 민원에 대해서는, 자, 감찰에 대해서 민원이 들어와서 감찰하는 것은 이것은 이 개월입니다. 다른 기관의 통보에서 기관 통보에 의해서 들어가는 감찰은 일 개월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통일 이렇게 딱 하나를 확실히 외워두십시오. 통일. 통일입니다. 남북 통일. 알겠죠? 통일. 기관 통보, 통보는 일 개월. 민원은 이 개월. 감찰이에요. 네. 감찰 관련 날짜는 요거 말고 하나 더 한다면, 그러면 감찰 대상에게 감찰 나오세요 하는 감사, 감찰 출석 통보는 며칠 전에 한다? 출석 통보는 삼 일 전. <clears throat> 대상에게 요건 삼 일이죠. 삼 일. 이러면 감찰 관련되는 날짜들은 다 됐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소속 공무원의 의무위반 사실에 대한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것은 이 개월이 되겠죠. 일 개월은 기관 통보고 확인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칠십칠 번. 감찰관은 다른 경찰관 또는 감찰감사원 등의 다른 행정기관 나왔네. 통보, 통, 통일. 일 개월이야죠. 밑에 이 개월이 아니라 일 개월에 신속히 처리해줘야 됩니다. 칠십팔 번 가보죠. 자, 감찰관은 소속 경찰관의 관할구역 안에서 활동하여, 이게 원칙이라고 알겠죠? 관할구역 안에서. 다만 상급 경찰관장의 지시가 있는 경우에는 관할구역 밖, 알겠죠? 핵심은 뭐다? 상급이에요, 상급. 알겠죠? 뭐 감찰 부서장의 지시라든가 소속 경찰서장의 지시라든가 이런 거 안 됩니다. 네, 상급을 주목하세요. 그러면 아까 그림 그렸듯이 요 구조 다 끝났죠. 감찰은 원래 감찰 계획서 사고 액션 취하는 건 전부 다 뭐 감찰 부서장의 역할로 해. 부서장. 그런데 예외적으로 교류 감찰이 아니라 관할 범위를 벗어날 때는 뭐다? 이 장이 아니라 상급 기관장. 알겠죠? 그리고 감찰 활동 결과 보고에 대해서는 소속 부서, 소속 요 감찰 부서장이 아니라 소속 기관장에게로 가는 거. 어디로 가는지 알겠죠? 요것만 구별하고 계시면은 감찰 관련돼서 헷갈릴 거 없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날짜죠. 민원은 이 개월, 기관 통보는 통일 일 개월이고, 그리고 대상의 출석 통보는 삼 일. 숫자 하나만 더 한다면 감찰 단 전담하고 있는 공무원의 전보 기간은 뭐다? 일 년, 일 년으로 가는 거죠. 네, 그거까지. 그러면 숫자는 정말 다 끝났습니다. 감찰. 자, 그 다음 칠십구 번. 자, 감찰관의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가, 경찰 공무원의 징계령 세부 시행 규칙, 규칙의 양, 징계, 양정 기준에 의해 징계 조치한다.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여기서는 딱 하나죠. 감찰관의 징계, 징계가 감찰관이 징계를 먹는 거야. 이럴 경우에는 뭐 한다? 가중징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징계 양정 기준이 아니라 가중이라는 수식어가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더 엄하게 처벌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하나의 팩트적 지문으로 딱 해결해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십 번 가보죠. 이제 감찰에 중요한 거 다 했고, 이제 이런 짜잘한 것들은 이제 단순 단답형으로 딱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감찰 팔십 번. 감찰부서장은 성폭력, 성희롱 피해 여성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성경찰 공무원이 조사하도록 하여야 하고, 조사 과정에 피해자의 인격이나 명예가 훼손되거나 사적인 비밀이 침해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자, 뭐가 틀리냐? 여성 피해자에 대해서 반드시가 아니라 피해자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알겠죠? 피해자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하는 것이 반드시 여성은 여성이 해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피해자 의사에 반하지 않는 한 이겁니다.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런 건 단순 지문 처리로 하셔도 됩니다. 자, 팔십일 번 가보죠. 감찰관은, 자, 감찰관은 경찰, 검찰, 경찰 그 밖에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 개시 통보를 받은 경우에는 해당 기관으로부터 수사 결과 통보 받을 때까지 감찰 조사, 징계 의결 요구 등의 절차를 진행하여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만약에 이걸 통보받은 경우 안 된다, 아니 된다 이렇게 해버리면 뭐다?
이 자체의 기능이 사라져버리고 뭐다? 외부 기관에 의해서 휘둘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는 뭐 아니 된다가 아니라 아니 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아니 할 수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만약 이걸 안 된다 이러면 외부 기관의 경찰 감찰권이 완전히 휩쓸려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된다, 즉 아니 된다와 아니 할 수 있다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무 곳에나 기속과 재량 이 표현이 막 구별돼서 의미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곳은 의미가 있는 거야. 왜? 권력 구조가 숨어 있어서 그래. 그렇죠? 자, 이것은 확인. 자, 그 다음 팔십이 번에 감사 결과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인정되는 사실이 있어서 요거 추징. 자, 추징, 회수, 환급, 추급, 원상 복구 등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징계, 문책 요구를 한다. 이런 추징, 회수, 환급. 자, 제일 좋은 건 그냥 환급입니다. 환급 딱 체크하세요. 환급. 환급이 뭔지 알죠? 돈 돌려달라는 거. 알겠죠? 환급. 환급은 바로 뭐다? 시정 요구입니다. 감찰 결과 나오는 것들 중에서 시정 요구가 말로 보면 그냥 시정 뭐 바꿔라 할 것 같지만 시정 요구 핵심은 그냥 환급, 뭐 추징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환급 하나만 딱 기억하십시오. 환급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추징, 회수, 환급, 추급, 원상 복구 등등등 했는데 이것은 바로 시정 요구다. 그럼 요것과 관련돼서 구별해야 될 게 변상 명령이 뭐냐면, 이것도 말로 보면 변상 뭐, 뭐 갚아라 하는 것 같죠? 자, 변상 명령은 바로 어디에 들어오냐? 변상 책임이 있을 때 감찰 결과로서 변상 명령이 들어갑니다. 알겠죠? 변상하니까 뭔가 돈이 오고 갈 것 같은 착각 때문에 요거랑 구별하라고 알죠? 환급 들어가는 건 시정 요구고 변상 명령은 그냥 변상 책임에 대한 겁니다. 이 둘을 반드시 구별을 해두세요. 네. 제도의 어떤 모순이 있다. 제도의 어떠한 모순, 제도 자체라든가 모순이 있다. 요런 건 뭐냐? 개선 요구를 합니다. 이건 개선 요구. 개선 요구는 모순. 알겠죠? 제도적 모순에 대해서는 개선 요구가 들어간다. 이렇게 딱 정리해 놓으시고, 요 개선 요구랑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권고입니다. 권고는 뭘까? 요 권고의 핵심은 바로 개선 방안, 즉 대안이라든가 개선 방안을 제시하는 걸 권고라 부르죠. 아주 헷갈리기 쉽겠죠. 그래서 개선 방안 등을 요구하는 것은 개선 요구다. 땡. 알겠죠? 네. 모순에 대해서는 권고한다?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핵심적으로 돈, 환급, 시정 요구, 그리고 책임에 대해서는 변상 명령, 그리고 모순에 대해서는 개선 요구, 그리고 개선 방안에 대해서는 권고. 됐나요? 그러면 감찰 결과에 대한 처리 결과는 다 됩니다. 경미한 상황은 뭐랄까? 경미한 상황. 여기까지 해버리면 경미한 사항, 알겠죠? 아주 약한 이런 경미한 사항에 대해서는 경고주의를 합니다. 경고주의하니까 굉장히 심각한 걸로 갈 것 같지만 이건 바로 경미한 사항은 그냥 경고주의로 끝나. 지금 감찰의 결과예요. 요 다섯 가지만 구별하면 나머지는 다 됩니다. 확인해 두세요. 그렇죠? 그래서 다 외우는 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진짜 핵심이 뭐지? 이런 팩트적인 컴팩트한 접근에 딱딱 처리해야만 지문들이 퍼펙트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질질 끌어가지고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됐죠? 자, 그럼 팔십이 번 해결됐고, 그럼 팔십삼 번 가봅시다. 자, 시정요구. 감사 결과 법령상 제도상의 행정상 모순이 나왔네요. 모순은 뭐라고 제가 모순이 생기는 건 개선 요구입니다. 틀렸습니다. 시정요구는 뭐였습니까? 환급이 대표적이죠. 알겠죠? 환급, 환급. 자, 그러면 팔십사 번도 가보죠. 국민권익위원회가 신고가 접수된 당해 부패행위 혐의자의 경무관급 이상의 경찰 공무원으로서 부패 혐의 내용의 형사처벌을 위한 수사 공소제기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는 위원회 명의로 검찰, 수사처, 경찰 등 관할 수사기관에 고발할 수 있다. 자, 국민권익위원회에 바로 이 부패 관련되는 기능, 부패 방지 기능이 있기 때문인 건데, 이럴 경우에 문제가 되는 건 뭐냐? 이러한 필요성이 있는데 고발할 수 있다? 아니요. 이건 그냥 고발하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부패라든가 어떤 비리에 대해서는 항상 엄격한 기준을 갖고 엄정을 하게 대한다는 게 기본 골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부패, 부정 반드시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이제 내용이 좀 달라지니까 다음 파트로 가죠.